자,
게임을 던진다.
말. 유모, 이거 말고. 유모, 이거 말고.
아, 내 건데 먹었어, 클리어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누가 제물이 될 테니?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한타가 이상해요. 안 돼요. 이거 오른쪽 빨리 가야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ome on! 코야, 비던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나름 호적수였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모코야, 비던이야? 아, 미안.
누가 제물이 될 테니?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야.
가볼란 말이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누가 제물이 될 테니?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루퍼 죽었는데? 아.
거란 말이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경거방동하면 안 돼.
시바 안 죽었으면 레인 더 빨리 잡았을 텐데.
누가 제물이 될 테니?
몰랐나? 나랑 호적 쓰였어.
아, 아깝다. 저기 제켈로 튕겼으면 잡았을 텐데. 왼쪽으로 튕겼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먹고 싶지? <laughs>
판타스틱. 경거망동하면 안 돼.
올 것 같더라. 올 것 같더라. 아니, 탱커가 립 먹으니까 그러지. 딜러 줘야지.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저거 뭐, 누구 립 먹으래요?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laughs> 이래서 탱커는 립을 딜러한테 줘야 돼요. 정말 만나는 분.
모코야 비단이야?
오늘도 즐거운 노티루시. 적팀에 카인이 있든 말든 제이가 있든 말든 노티리 가는 역시 간루시.
아, 미안.
누가 제물이 될 텐가?
뭐 있네. 아, 저 립 안 먹어. 먹다가 뒤질 것 같아.
누가 제물이 될 텐가?
제이가 왼쪽이고 카인이 센터예요.
누가 제물이 될 텐가?
그럼 여긴 클레어가 있겠죠. 클레어 저기 있네요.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누가 제물이 될 텐가?
우리 팀이 암살을 시도합니다. 백업을 갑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랑 호적 쓰였어.
시바와 제케를 바꿨습니다.
유모, 이거 말고.
손해군요. 뭔가 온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Time to die.
경거망동하면 안 돼.
애교로 봐줘.
뒷립을 안 먹으니까 수상하게 생각하고 안 올 것 같아. 티 하나 찍자. 루시도 상향 먹고 좋아진 거예요? 별로 안 좋았어요 옛날에.
누가 제물이 될 텐가?
목포야 비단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감히?
아우, 깔끔해요. 아주 좋아요.
경거방동하면 안 돼.
뭐야? 안돼! 나이스. 나이스. 복수 좋아요. 나이스. 아주 좋아요. 뒤치를 한 나쁜 클리어는 저렇게 죽여야지. 노티라니 지금 1T라고 무려 1T라고. 클레어 이거 아바타 이쁘다.
출사표를 던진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포야 비단이야?
누가 제물이 될 텐가?
낙하.
목포야 비단이야?
랄랄랄랄라. 아! 아! 빠야포.
벌란 맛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립은 두 개다.
아직 인내할지니.
너무 굵어 크기가. 맞죠? 두 개죠.
아직 인내할지니.
오늘 공연은 취소야.
낙하. 이니시 실패. 물렸어요 우리가.
아, 미안. 목포야 비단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컷했는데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이미 시작됐어.
안돼, 오지마. 저 미친놈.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친놈은 무시하는 게 답입니다.
몰란 맛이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인도하소서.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몰란 맛이야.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받아들일지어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내게서 감히 눈을 돌리지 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게서 감히 눈을 돌리지 마라.
경거방동하면 안 돼. 몰란 맛이야.
안다타니. 우리 팀 잘해요.
이제 너의 역할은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둘 다 도망치는 거 봐.
판타스틱.
<laughs> 꾸르셈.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야.
몰란 맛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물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거방동하면 안 돼. 모카야 비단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잉? 왜 나포?
규진아,
유모, 이거 말고.
누가 제물이 될 텐가?
만개하리라! 나름 호적수였어.
<laughs> 지나가던 카인 봉변당했어. 저 봐요. 저렇게 립을 먹으라 하면 안 돼. 딜러도 립을 먹으면 안 돼. 립은 나한테 양보해야 돼. 그래 안 죽는다고. 죽기 싫으면 나한테 양보해야 돼.
이제 너의 역할은 끝났다.
근데 옛날에 그런 사람도 있었어요. 막 옛날에는 destroy랑 trooper 코인 양이 엄청나게 달랐거든요. 먹은 사람이 거의 다 먹었거든 옛날에. 그래서 옛날에는 타워 다 부숴놓은 거 막 다 뺏어 먹으면 어?
코야, 계단이야?
님 제 거 뺏은 거임? 하면서 저 게임 안함 이러고 게임 나가고 와.
별난 맛이야.
지금 그런 게 없지만 옛날엔 그런 게 있었어요. trooper 다 잡아놓은 거 누가 갑자기 톡 치고 갔는데 죽어있으면 님 뭐하셈? 하면서 님 저 안함 이러고.
아직 인내할지. 아직 인내할지.
옛날에 내 실친 중에 진짜 리아티아 같은 미친놈이 하나 있었어. 주캐가 타라인데 destroy만 하는 애야. 킬을 안 먹어. 킬은 양보해. 근데 파괴는 양보하지 않아. 아주 재밌는 친구였는데. 초창기 타라 유저가 다 그랬죠.
별난 맛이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어디 갔어 애들?
별난 맛이.
고아줄래 해볼까? 오 멋있다. 오 날아가는 게 뭔가 엄청 임팩트 있어 보인다. 오 멋있는데 날아가는 게? 오 근데 렉 걸린다.
이제 너의 역할은 끝났다.
그냥 잡아도 돼요 이거.
싹. 만개도 보자고? 이따 한타 할 때 봅시다. 이건 뭘로 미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판타스틱.
아, 미친, 다 죽어있으면 어떡해! 나 밀렸어. 안돼. 아, 시바가 던졌어요. 시바가 게임 던졌어요. 시바가 게임 던졌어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끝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아, 근데 공지가 테러해서 시간 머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깝다. 들어갔으면 더 많이. 근데 공지 이거 왜 이렇게 잘 부수냐? 깨알같이 강철도 테러 중. 이거 끝나진 않겠다 얘네. 제이라서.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딱. 오, 사나연? 아이고, 이거 평타 안 치고 걸어갔으면 살았을 텐데. 아, 아깝다. 바로 하지. 1, 2, 3, 4. 너무 욕심부렸다. 이거 계속 무한번지 하면서 막으면 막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호. 아, 근데 못 막을 것 같기도 하고. 이젠 싸워야 돼, 이젠. 아, 근데 못 막을 것 같은데. 근데 클리어 땄어요. 리첼이 제이 홀딩 중. 이거 막나요? 아, 제이 벽궁! 야, 이 개자식아 어디다 벽궁을 쓰고 있어. 아, 막나요! 막았어요! 막았습니다. 막았습니다.
최고 최고.
나이스.
판타스틱.
정팀 안 봐도 비디오다. 아, 님 거기서 뭐야? 왜 그랬음? 이걸 왜 짐? 아, 이걸 지네? 헐 하면서 막.